짱구들 안녕? 자, 또 오랜만에 팝송 하나 가져왔어. I owe you. 뭐냐? I O U. 뭐, 난 당신에게 뭐 빚을 졌어요. 빚졌어요. 뭐 이런 뜻이야. 뭐 I owe you one. 뭐 나는 너에게 한 번 빚졌다 이런 말 많이 쓰거든. I owe you $10. 뭐 10달러 너한테 빚졌다 할 때 I owe you. 요렇게 쓴 거야. I owe you. 자, Carry and Ron인데, Carry and Ron인데 뭐 독일의 듀엣 부부래. 1900 내가 기억하기로는 1992년 네, 발표했던 걸로 알고 있고, 1992년에 발표했고, 우리나라 드라마가 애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어. 유동근하고 황신혜가 나왔거든. 애인, 유동근하고 황신혜가 나왔던 1996년도에, 1996년도 드라마 애인의 주제곡으로 엄청 사랑을 많이 받았고, 그것 때문에 얘네들이 내한 공연도 하고 그랬대. 알겠지? 자, 그런 내용이라는 것 알고, 그 다음에 쌤이 이 노래를 가져온 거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사 구절 속에 하나가 있어. 나중에 이제 소개해 줄 텐데. 자, 일단 쌤이 먼저 노래 한번 부를게. 알겠지? 자, 또 좀 숨어서 부를게. You believe that I've changed your life forever, and you're never gonna find another somebody like me. And you wish you had more than just lifetime to give back all I've given you, and that's what you believe that I owe you. The sunlight in the morning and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that time can take away. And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more than ever. I know that is the sweetest that I ever have to pay.
I'm amazed when you say it's me you live for. You know that when I'm holding you, you're right where you belong. And my love, I can't help but smile with wonder when you tell me all I've done for you, 'cause I've known all along that I owe you. Sunlight in the morning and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time can't take away. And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more than ever. I know that it's the sweetest that I'll ever have to pay, 'cause I owe you. And the sunlight in the morning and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time can take away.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more than ever. Know that it's the sweetest that I'll ever have to pay. 자, 쌤이 또 노래 한번 제대로 배렸지? 뭐 그렇지 뭐. 그래도 잠시만. 아이고, 뭐 한두 번도 아니고, 그지? 자, 이제 가사 좀 번역해 볼게. 내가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 가장 좋아하는 귀절이 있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I owe you, 나는 너에게 빚지고 있다. 뭐 여기서는 좋은 뜻이야. 뭐 덕택이다, 그런 뜻이겠지. I owe you one, 나 너에게 한번 빚졌어. I owe you 뭐 $10 뭐 이런 것들 쓰면 돼. 자, 아까 뭐 얘기했고 you believe, 너 믿고 있지. That 위야 명사절이지. 뭘 믿고 있어? I've changed. 내가 너를 바꿔놨다고. 현재 완료로 생각해도 돼. 아, 뭐 쭉 바꿔왔다고 생각해도 되고, 내가 너를 바꿔놨다고. 너의 삶을 완전히 바꿔놨다고. 영원히 바꿔놨다고 믿고 있어. 그리고 요 연결돼. You're never gonna. 이게 going to지, 그지? Gonna, going to. Be going to. 뭐 미래를 나타내지. 자, 너는 결코 찾지 못할 거라고 믿고 있다 이 말이지. 다른 누군가를, 나와 같은 다른 누군가를 찾지 못할 거라고 믿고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네 인생 영원히 바꿔놨다라고 믿고 있고, 그 다음에 나와 같은 어떤 누군가를 결코 만나지 못할 거라 믿고 있다 이 말이지. 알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nd you wish. 자, 가정법이지? wish 가정법 과거. 자, 뭐 하면 좋을 텐데라고 너는 이제 바라고 있다. 또는 뭐야? 소망하고 있다. 너는 바라고 있지. 갖기를, more than 이상을, just a lifetime. 단지 뭐 일평생? 단지 일평생 이상을 갖기를 원하고 있다. 사람은 일평생 말고는 없잖아. 그걸로도 모자란다고 생각하는 거지. 알겠지? 자, 너는 일평생 이상을 가졌으면 한다라고 이제 바라고 있다 이 말이죠. 뭐 하기 위해서? To give back, 돌려주기 위해. 뭐 부사용법의 목적이지. 되돌려주기 위해서. 뭘? All that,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생략된 거지. All that I've given you. 자, 내가 너에게 준 모든 걸 되갚기 위해, 되돌려주기 위해서 일평생 이상의 시간을 갖기를 바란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준 걸 되갚기 위해서는 일평생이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일평생 갖고는 안 되니까 좀 더 많은 시간이 있어야 갚을 수 있을 텐데라고 느끼는 거지. 엄청난 거지. 그리고 그것이 that's what you believe. 관계대명사 what이지. 바로 그것이 너가 믿고 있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이지. 자, 너가 믿고 있는 것이다. 너는 내가 준 모든 걸 되갚기 위해서 일평생이 부족하니까 일평생 이상의 시간을 갖기를 바래. 그리고 그것이 너가 믿는 것이다. 자, that I owe you. 뭐 도치됐다고 보면 되고 that은 요 뒤에 나오는 내용이라 보면 돼. 하지만 내가 너에게 빚지고 있어. 뭘? The sunlight in the morning. 아침의 햇빛. 아침에 햇빛 하면 좋은 이미지잖아. 근데 그냥 너가 없으면 아침에 햇빛 감흥이나 감동이 없다고. 알겠니? 하지만 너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햇빛을 고마워하고 느낀다. 그런 내용이겠지. 그리고 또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그다음 이 모든 사랑의 밤들. 이제 밤에는 뭐 사랑하는 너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밤에 사랑하는 너가 있고 또 아침에 깨어나면 햇빛이 있는데 그 모든 게 네 덕분이다 이 말이지. 자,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that 관계대명사지. That time can take away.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생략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중간에 that을 생략하고도 부를 수 있는 거지. 시간이 뭐야? take away. 뺏을 수 없는. 알겠니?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을 이 모든 사랑의 밤들도 네 덕택이다 이 말이지. 뭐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시간이 빼앗을 수 없는 이 모든 사랑의 밤들, 그리고 아침의 햇빛, 이 모든 게 네 덕분이다 이 말이지. 너에게 빚지고 있다 이 말이지. 그리고 나는 너에게 또 빚지고 있어. More than life now. 지금 현재 삶 이상의 것. 그 다음에 more than ever. 뭐 영원 이상의 것. 지금 삶, 영원 그 이상으로 비치고 있다 이 말이지. 난 알고 있어. 내가 이 가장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가져온 거야. 오늘 4.15 총선이거든. 근데 우리 너무 탓만 하고 살잖아. 그래서 내가 이 노래 가져온 거야. 자, 난 알고 있어. It's the sweetest debt. 가장 달콤한 빚이야. 빚. B는 묵음인 거 알고 있지? 묵음. 가장 달콤한 빚이야. 언젠가 I'll ever have to pay. 언젠가 내가 지불해야 될 가장 달콤한 빚이라는 걸 알고 있다. 기꺼이 갚고 싶은, 알겠니? 가장 달콤한 빚이라는 걸 알고 있다. 얼마나 좋아. 이런 감정이 중요한 거야. 막 미워하고 증오하고 싫어하고 이런 것보다도 아, 고맙다. 너 때문이다. 너 덕분이다. 즐겁다. 햇빛이 하늘이 맑네. 알겠니? 자, 알겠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야. 내가 언젠가 갚아야 될 가장 달콤한 빚이라는 걸 알고 있다. 알겠지? I'm amazed. 우리 amazing 알고 있잖아, 그지? Amazing grace 하면 뭐 놀라운 축복, 그지? 일단 ing는 뭐 하게 하는 능동의 의미고, 얘는 이제 과거 분사니까 나는 놀랐다 이 말이지. 언제? 뭐 했을 때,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지. 너가 말할 때 놀랐어.
It's me, it's me. 그것이 나라고 말했을 때, you live for. 너가 뭔가를 위해 사는데 그게 나라고 얘기했을 때, 나를 위해 산다라고 얘기했을 때, 알겠지? It's me. 나야. You live for. 뭔가를 위해서 너가 사는데 그게 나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너가 나를 위해 산다라고 말을 했을 때, 네 삶의 목적이 나라고 말을 했을 때 나는 놀랐다 이 말이지. 어떤 삶의 목적이 되는 거야. Live for. 어떤 목적. 알겠지? 알겠지? 넌 알고 있어. That when I'm holding you. 내가 너를 꼭 껴안고 있을 때, when I'm holding you, you're right where you belong. 보통 관계부사 the place는 생략해서 많이 안 쓰지. 관계부사, 선행사 생략해서 많이 안 써. 그래서 뭐뭐 하는 곳으로 해석하면 돼. 뭐뭐 하는 곳. 자, 그럼 봐. 얘 부사잖아. 그럼 원래 belong to거든. 뭐뭐에 속하다가 belong to야. 그런데 부사 앞에서는 to가 없어지잖아. 알겠니? belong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부사가 오면 없어져. 그래서 얘가 원래 belong there가 되는 거야. 따지고 보면. 그래서 부사라서 to가 안 와. 원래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야. 그러니까 너가 속하는 바로 그곳이다라는 건 넌 알고 있다. 내가 너를 꽉 껴안았을 때 너가 있어야 할, 알겠지? 너가 속해야 될 그곳이라는, 바로 그곳이라는 걸 넌 알고 있다. 그치? 내가 너를 안고 있잖아. 그러면 네가 있어야 할 곳이 내 품이다라는 걸 넌 알고 있다 이 말이지. 알겠지? 바로 그곳, right where, 바로 그곳, 너가 속하는 곳이다라는 걸 넌 알고 있어. And my love, 그리고 내 사랑. I can't help but. 자, 이거 많이 알고 있지? I can't help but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뭐 cannot help ing, 뭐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그지? 뭐 이런 것들. choice but to 부정사, 그지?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이런 것들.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 많지? 뭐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 뭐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이런 뜻이지.
사실 이때는 help가 거의 피하다라는 뜻이라고 보면 돼. 자, 나는 웃지 않을 수 없다. 경이로움으로 놀라며 웃지 않을 수가 없다. When you tell me, 너가 말해줄 때 all that 관계대명사 목적 생략 가능한 거야. All that I've done, 내가 너에게 행했던 건, 내가 너를 위해 했던 모든 걸 말해줬을 때 놀라움으로 미소 짓지 않을 수 없었다. 왜냐하면 I've known all along. 내가 알았기 때문에. All along. 나 혼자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I owe you. 자, 그러니까 지금 얘기했잖아. 내가 너에게 행해준 모든 걸 얘기했을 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이 말이잖아. 왜냐하면 뭐 때문에? 내 혼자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알겠지? 자, 이건 뭐 같은 내용들이니까 생략할게. 알겠니? 같은 내용들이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글귀라 했고, 뭐 다 같은 내용들이야. 그지? 이제 가사는 다 해석이 된 것 같지? 가사 해석은 뭐 끝인 것 같아. 어차피 거의 같은 내용이잖아. 그지? 자, 어쨌든 뭐 요런 내용인데, 내가 뭐 가장 아까 좋아하는 말, 내가 언젠가 지불해야 될 가장 달콤한 빚이다. 주위 사람들한테 그런 좀 멋진 표현을 좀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 IOU 한번 찾아봐. 알겠지? 쌤이 노래 배려놨지만 정말 듣기 좋아. 알겠지? 그럼 또 다음에 또 다른 노래로 팝송으로 또 찾아올게. 안녕.